모르는 나라 애들하고 가가지고 막 서로 막 같이 봉사하면서 교감 얻고 친해지고 그러고 싶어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순수하게 사는 애들을 보면서 도와주고 싶기도 하고 같은 점도 뭐 발견하고.
해외 봉사를 한 번도 해보질 않아서 그냥 그 밖에 다른 봉사는 해봤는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그냥 멀리 집을 떠나서 이렇게 남을 몇, 몇 주간 이렇게 도와줘 보는 게 어떤 일인지 또 얼마나 힘든 일인지 체험을 해보고 싶었어요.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우리들은 국제청소년 지원단 십사 차 봉사지 몽골로 향하였다. 그곳에 도착하자마자 현지 아이들은 천진난만한 미소로 우리들을 반갑게 맞이하여 주었다. 하지만 긴 여정 끝에 도착한 우리는 많이 지쳐 있었다.
하면서 이제 저쪽으로 좀 높이는 거죠.
잠깐의 휴식 동안 우리는 돈보스코 센터 현지 아이들과 만남의 시간을 가졌다. 몽골 아이들은 우리가 오기 전부터 만남을 준비해왔다고 한다. 우리는 이 주 동안 함께 지낼 몽골 아이들과 각자 한 명씩 서로의 짝꿍을 정했다. 어색한 분위기를 깨기 위해 짝꿍들과 게임도 했다. 다음 날, 드디어 첫날의 작업을 시작했다. 우리는 이 주 동안 돈보스코 센터 운동장 평탄 작업을 하게 된다. 우리가 하게 되는 이 작업으로 몽골 아이들에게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된다. 처음 경험하는 모든 것들이 낯설고 어색하지만 우리는 함께하는 이 천진난만하고 귀여운 아이들 덕분에 즐겁게 일할 수 있었다. 힘든 노동의 끝에 먹는 밥은 이런 맛일까? 몽골에서 먹게 되는 밥이 꿀맛같이 느껴졌고 조금도 남김없이 깨끗이 비웠다.
아, 우리가 그 몽골 친구들 아이들 집에 가서 그 집을 지어주는 거예요. 지금 방향으로 제 손가락을 따라서 보세요. 저쪽입니다.
우리들은 함께 지내는 몽골 친구의 집을 지어주는 작업을 하게 된다.
Одоо маш их баярлж байна. Тэгээ одоо энэ одоо та бүгд Солонгос ирсэн хүүхдүүд ч гэсэн эднээсээ маш их баярлж байна. Би бол одоо ингээд энэ төвөнд ингээд гурван жил амьдарсан. таван жил таван жил гарan болж байна те. Хойно байж байгаад тэгээ энийгээ үржээд одоо одоо нэг өөр гэсэн юм сайхан байшинтай ингээд ийм одоо хашаа машаа болж байгаа одоо маш их өндөр байна нэр. Одоо тэгээ хэд хүүхд олдохгүй одоо баярлалаа одоо ерөөсөө тий. Яг энэс одоо юм ч гарч ирэхгүй одоо хэлээг бол одоо их л юм байна одоо тий.
낡고 작은 공간에서 힘들고 고된 생활을 했을 친구를 위해 몽골 아이들과 한 마음으로 망치질과 톱질 하나에도 정성을 기울였다.
이 사람들끼리 하면 힘들 텐데 저희가 며칠 와서 도와주면 금방 끝내는 것 같고 벌써 한 지 얼마 안 되는데 두 개 다 한 거 보면 일찍 끝나고 좋은 것 같아요.
우리 학생들이 그 봉사를 통해서 많은 걸 느끼고 또 그거를 우리 학생들이 평생 좀 실천하면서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이 있죠.
첫날의 어색한 사이도 이제 오간데 없고 우리들 사이에도 작은 발전이 있었다.
친한 것 같아요.
아, 당연하죠.
어떻게 그렇게 친해질 수 있었어요?
말을 배우면 돼요. 손짓 발짓.
음, 친해진 거 어떤 것 같아요?
친해질까? 힘들어요.
왜요?
단어를 다 외워야 돼요. 단어를 다 외워야지 실망을 안 해요.
서로의 언어를 배워가면서 몽골 아이들과 조금 더 가까워졌다.
네.
Nem, nem. 아, 유스, 아론.
이게 지친 모습이에요.
얘 때문이에요.
왜요?
계속 시켜요, 얘가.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요. 너무 많이 해서. 아, 너무 열정적이야, 얘가. 아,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너무 열심히야, 얘가.
몽골 아이들이 훨씬 더 우리 아이들보다 어린데 너무 열심히 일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도 그 몽골 아이들이 너무 열심히 일하니까 애들이 놀라워하면서도 자기들이 약간 부끄러워하는 거예요.
몽골에서 맞는 첫 번째 주말.
지금 어디 가시는 겁니까?
지금 마니또 집 가는 거예요.
어떨 것 같아요?
어, 음, 그냥 되게 잘 모르, 그냥 좀 다를 것 같아요. 한국 집이랑 되게 많이.
솔직히 их баярлж гин, баярлалаа.
아, 우리들한테 우리 산당에 우리 산당에 많이 도와주고 음, 도와주고 있어서 너무 <laughs> 감사를 드립니다. 네.
이곳 몽골 전통집 게르에서는 다섯 명이 훨씬 넘는 대가족이 좁은 공간에서 생활을 하고 있다.
저희 집이 진짜 좋은 거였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좋게 좋게 사는 것 같은데요. 행복은 넘치는 것 같아요.
아유, 아 이거 빼고.
우리들의 작은 선물 하나에도 아주머니는 기뻐하셨다. 보답으로 아주머니께서는 우리들에게 몽골 전통 음식으로 더욱 푸짐한 대접을 해주셨다. 비록 넉넉하지 않은 형편이지만 우리는 이 사람들에게서 넓은 마음과 따뜻함을 느낄 수 있었다.
여기 애들 보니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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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수한 것 같아요. 그냥 음, 모든 걸 정말 감사히 받는 것 같고, 우리는 막 뭐든지 조금밖에 없다, 뭐 이거밖에 안 된다 이러면서 불평만 하는데 여기 애들은 되게 모든 걸 감사히 받는 것 같아요.
집이 이 책상 여덟, 네 개 붙인 걸 두 개 정도 하는 데서 여섯 명이 산대요. 근데 이 크기가 생각해보니까 제 방보다도 작은 크기더라고요. 제가 했던 말이 생각나는 거예요. 제 집에 있을 때 제가 엄마한테 방 작다고 언니 방이랑 바꿔달라고 그랬었거든요. <laughs> 네, 그런 걸 생각해보니까 그래서 아, 내가 진짜 너무 복에 겨워서 살았구나 그런 생각도 하고, 아, 내가 정말 어, 작은 거 하나하나에 대한 감, 감사함도 모르고 이렇게 복에 겹게 돈 좀 있다고 하면서 살았구나 그런 걸 느꼈어요. 그래서 여러
이곳 몽골에 온 지도 벌써 일주일이 지났다. 몽골 아이들의 해맑은 얼굴과 달리 우리는 몸과 마음이 지쳐 있었다. 몽골의 뜨거운 날씨와 집을 오래 떠나온 후유증 때문이었을까? 봉사하는 것마저도 많이 지쳐 있었다. 우리의 지친 몸과 마음을 이 아이들도 느꼈던 걸까?
Me?
저 때문에 그렇대요.
왜요?
제가 많이, 제가 많이 떠요? 뭐 막 제가 뭐 잘 안 해줬나 봐요. 그런 게 없는데. 야, 다 잘해줬는데 왜 그러지? 아, 이유를 모르겠어요.
우리의 작은 행동으로 몽골 아이들과 서로의 갈등이 생기기 시작했다.
아, 처음에 만났을 때는 이제 언어도 안 통하지만은 기, 많이 기쁘고 또 몸짓 발짓으로 얘기도 많이 하고 했는데 이제 점점 지나갈수록 사실 저희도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지쳐가지고 마니또한테 잘 못해주는 게 있어가지고 좀 미안함도 느끼는데.
이렇게 라인으로.
같이 하면서 굉장히 좀 놀라운 점도 많이 발견했고 새롭기도 했고 재밌기도 했고 어떨 땐 좀 좀 제 마니또는 애기라서 챙겨줄 부분도 많고 해서 좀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네.
밖에서 막 쓰레기를 줍고 그랬을 때 느낀 건데, 저희, 우리가 정말로 이렇게 쓰레기를 줍고 정말 힘든 일을 해도 이 사람들이 알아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정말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이런 데까지 와서 정말 한국에서는 애들 공부만 시키고 봉사 좀 덜 보내려고 하잖아요, 부모님들. 근데 이런 데까지 와서 어, 이렇게 힘든 일을 하고 가는데 알아줘, 정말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그동안의 힘든 작업을 끝내고 몽골 아이들과 함께 축제를 열었다. 우리의 즐거운 시간을 하늘이 질투를 했나 보다. 생각지 못한 돌풍으로 축제는 잠시 중단되었다. 하지만 중단된 축제는 실내에서 더욱 뜨거운 열기 속에서 계속되었다. 우리의 어설픈 차력쇼에도 현지 아이들은 열띤 호응을 해주었다. 몽골 친구의 화려한 전통춤은 우리의 눈과 마음을 사로잡았다.
먼 타지에서 함께하는 신나는 축제로 우리는 서로의 마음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었다. 즐거웠던 시간도 잠깐, 우리는 이별의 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을 느낄 수 있었다. 그동안 서로에게 고마움의 뜻으로 작은 선물을 준비했다. 작은 선물에 담긴 몽골 아이들의 따뜻한 마음이 우리들에게 전해졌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함께 나누었던 추억들, 그 추억들을 뜨거운 포옹으로 충분히 느낄 수 있었다.
봉사란 어떤 뭐 꼭 해야겠다, 뭐 해야 되는 것, 이렇게 목적 의식을 갖고 있는 것보다는 그냥 내가 갖고 있는, 내가 해줄 수 있는 거를 해주는 게, 제 마음을 주는 게 봉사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렇게 뭔가를 많이 가지고 있어서가 아니라 뭐 돈으로 이렇게 살 수 있어서 그런 것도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한도 내에서 서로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게나마 주고받아서 그렇게 하는 것.
봉사는 제 생각에는 스스로 우러나는 마음에서 하는 일이고요. 또 제 생각에 봉사는 일단 중독 같아요. 하면서도 힘들다고 짜증내고 하기 싫어 하지만은 다 모두 다 못 끝냈을 때는 아쉬워하고 끝내기를 바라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언젠가는 또 하게 되니까 마음에서 스스로 우러나서 이렇게 중독돼서 끝내게 하는 일이 봉사 같아요.
My dream after I coming here is that I'll always be able to help people who are less fortunate.
이 주 동안 함께했던 소중한 체험의 시간들을 가슴에 간직한 채 우리는 또다시 아름다운 나눔을 기대해본다.
I learned to win. I turn my face against the wind. I will move fast, I will move slow. Take me where I have to go.
Alive, I'm still alive. I can't apologize, no.